맛있네. 감사합니다. 여기, 지우야, 나보고 쳐봐. 감사합니다. 할머니, 김치 해보세요. 짱구야, 몇 시야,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8시 27분입니다.
어.
아, 갖고 와봐. 아, 배터리 몇 프로야?
49.
갖고 와. 엄마, 여기서 보게.
잠시만. 진규야, 김치 해봐.
김치!
아기 소리 해봐.
김치!
아기 소리.
김치!
아기.
나 싫어.
뭐해? 잘 가.
하지 마.
얼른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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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나와.
가라잖아요, 엄마가.
가라잖아. 엄마잖아.
뜨거워. 싸 먹어, 빨리. 말아 먹어.
여기! 나 요 말고 요! 아니.
<laughs> 다시 줘봐, 다시 줘봐.
야!
이제 됐습니다.
진규.
양치해, 빨리 가, 아니 먼저.
아니야.
언제 할래? 아니야.
오늘 밤에 늦게라도 돼.
네 학교 안 가나?
내일 학교 안
내일 토요일이가.
네. 아, 맞다. 내일 월요일이지.
그러면 늦게 자야 되나? 일찍 가는 날 아이가?
네.
일찍 가는 날 아이가?
소리 지르지 마. 네.
일찍 가는 날 아이가?
맞아요.
내일 토요일이가.
월요일이에요.
그리고 막 자야지. 자고 나 9시, 10시 다 돼갖고.
뭐하노, 진규?
양치해, 빨리 가서.
굿모닝.
빨리 양치해.
뭐 이거.
뭐이고?
내 묘기를 선물했지!
가자.
빨리 가, 빨리 양치하러 가.
아, 내 묘기를 봐봐.
아! 사람 다시 안 가지.
다이아몬드 한 개입니다.
빨리 가. 양치해.
내일.
양치하러 가, 빨리. 둘 다.
진규야, 니 먼저 하고 와. 난 9시에 할 거니까.
넘었거든.
너 내일 학교 늦게 가지 마. 알겠지?
니나
자기나.
같이 가자.
니가
특 자기가 말해놓고 자기가 안 지킴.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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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레 다.
야, 왜? 수영장.
그걸 어떻게 했다?
야, 왜 수영장?
야!
왜?
수영장!
야!
갔다 가라, 갔다.
수영장!
야!
왜?
수영장.
구진규.
구진규가
서진규, 박진규. 진규 셋째 이름은 서강규야. 셋째 이름은 서강규. 진규 김치, 진규 경고, 진규 세상.
산신아.
아, 진규 세상.
저 동영상 찍네.
진규 경고. 감사합니다.
빨리 와, 양치해.
감사합니다.
수리, 수리, 와, 수리.
응.
찍었나? 동영상 찍는 거 봐, 사진 찍는 거 봐.
됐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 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유.
안녕하세요.
말 맞춰야 돼.
아니, 던져서 맞추라고. 어이야! 궁극기 발동. 궁극기 발동. 아니, 씨.
야,
아, 아니.
Are you my face? 오이?
비켜. 아, 비켜.
어. 어, 씨, 깜짝아, 어두워졌네. 네, 내미, 지제주. 안녕하세요. 마다, 세, 주, 화, 세, 세, 주, 해, 이, 우, 오, 에, 세, 비, 비, 파, 세, 비, 비, 세, 비.
아, 가만히 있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학교를 합니다. 알겠죠? 엄마랑. 엄마 오늘 너구리 사준대. 엄마 오늘 족발 사준대. 엄마 오늘 맛있는 거 사준대. 엄마 오늘 장난감 사준대. 우와! 괜찮아. 엄마 가방 찢어버린다. 엄마 가방 찢어야지. 왜? 아빠와?
그래.
감사합니다.